공주 공산 이씨 화이팅!
공주이씨 또는 공산이씨라 불리는 공주이씨는 관향이 공주이다. 우리나라 전역의 성씨 중에 공주시가 본관인 성씨는 매우 드물며 귀하다. 특히나 오랜 역사성과 가문의 덕망이 높은 공주이씨는 공주 지역을 기반으로 우리나라를 빛낸 인물들을 많이 배출한 집안으로 명망이 있다. 시조가 이천자 일자이다. 이천일은 신라 박혁거세 5년, 기원 53년에 중국 한나라에 들어가 대장군 벼슬을 하고 큰 공을 세우고 신라로 돌아와 공산군에 봉해졌다 전한다. 그런 연유에서 공주이씨가 공산이씨라 하기도 하고 후손들이 공주를 관향으로 하면서 공주의 옛 지명인 공산을 써서 공산이씨라고도 한다.
우리 공주 공산 이씨는 충청남도 공주를 기반으로 해서 신라 혁거세 5년에 시조 할아버지이신 천자 할아버지, 천자 일자 할아버지로부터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공산 이씨라고도 하는 것은 공주의 옛날 이름이 귀공자 맷산자 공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산이씨도 공주이씨와 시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북도에 사시는 일가님들은 공산이씨라고를 많이 씁니다. 저희 이씨는 <clears throat> 신라 혁거세 5년부터 쭉 이어져 내려와서 오늘에까지 이어져 옵니다. 족보상으로 보면은 고려 중엽부터는 고려사에도 나오고 조선조 이조실록에도 나옵니다. 저희 공주 이씨는 전국에 약 4만 명이 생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2000년 11월 1일 기준으로 해서 통계청에서 작성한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씨 중에서는 인구수로 따질 때 23번째 인구수가 많은 성씨입니다. 옛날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명자 성자, 명자 덕자 두 할아버지가 아주 훌륭하신 분인데, 명자 덕자 할아버지는 고려 말에 관직을 지내셨던 분이고, 명자 덕자 할아버지는 조선조 이태조 5년에 과거시험에 합격을 해서 사조 임금, 태정 태세 사조 임금을 모신 훌륭한 문관이십니다. 그래서 명자 성자 할아버지는 문성공파의 파조가 되시고, 명자 덕자 할아버지는 공숙공파의 파조가 되시는 어른입니다. 명자 성자 문성공 파조 되시는 분은 고려 말에 나라가 망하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두문동 72년에 오르실 만큼 나라에 충성을 바치신 분입니다. 명자 덕자 공숙공 할아버지는 국가에서 사조 판서를 지내시고, 지금으로 말하면은 서울시장인 판한성윤을 지내고, 증직으로 우의증까지 되시고 대제학을 지내신 어른입니다. 이분이 공주를 기반으로 해서 그때 당시로는 공주지만 지금은 대전시인 정생동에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동명이 대전시 중구 정생동이라는 지명이 생겼는데, 정승이 사셨던 곳이다 해서 그런 유래가 있다고 대전시에서 유허비를 정생동 입구에 세워졌습니다. 저희 이 씨는 기미년 33인 중에 한 분도 계시고, 또 애국지사들이 많이 나시고, 특히 독립을 위해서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의 독립을 위해서 많이 애쓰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저희 이씨 중에는 고려대학교 총장을 역임하신 분도 계시고 또 교육자로서 서울의 학교를 유치원서부터 초, 중, 고까지 설립하여 훌륭한 유경 교육자로서 계신 분도 계시고 또 우리나라의 우주인으로서 한 사람이 발탁된 이소연 씨도 저희 공주 이씨에서 배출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 며칠 사이에 발표됐습니다마는 대전의 유명한 사학의 총장으로도 저희 이 공주 출신 교수 한 분이 임명됐습니다. 그만큼 저희들은 교육자 또 독립운동가를 많이 배출하였습니다.
공주이씨 모선단은 공주시 월성동 사송정 마을에 자리하고 있으며 모선단 아래에 충절사와 명탄서원이 자리하고 있다. 충절사는 이명성, 이명덕 형제를 모신 사당으로 매년 봄에 두 형제의 충절을 기리는 추모 제향을 올리고 있다. 두 분은 형제로 형 이명성은 고려말 두문동 72연 중 한 분으로 충절을 지킨 충신으로 유명하고 동생 이명덕은 조선초 네 분의 왕을 모신 명신.